안녕하세요. 꿈이 쏟아지는 책방 꿈책방입니다. 오늘은 말과 글을 통해 인생을 살리는 기술을 전하는 것을 사명으로 살아가는 인술연구가 송수용 작가님의 내 상처의 크기가 내 사명의 크기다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왼쪽 페이지에는 짧으면서도 강력한 작가의 메시지가 있고요. 오른쪽은 줄노트로 된 라이팅북입니다. 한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곁에 두고두고 읽으면서 직접 나의 글을 하나씩 써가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작가는 프롤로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필요한 이들을 응원하기 위해 백이십 편의 글을 담았다. 그리고 글 다음에는 자신의 깨달음을 스스로의 언어로 다시 적어보는 공간을 두었다. 결국 인생이라는 책은 자신이 써야 하기 때문이다. 인생은 선택이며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자신의 몫이다. 한 번뿐인 인생, 인생을 다시 살리는 언어를 선택하기를 기도한다. 송수용 작가님은 현재 한국인재인증센터 대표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에게 강연을 통해 DID, 들이대 정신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동기부여 분야 최고의 명강사로 사람들의 인생 반전을 돕고 있는 DID 마스터로 많이 알려져 있죠. 개인적으로는 저에게도 특별한 분인데요. DID 강연 코칭을 통해 지금의 제 꿈을 찾게 해주신 감사한 분이랍니다. 저서로는 디아이디로 세상을 이겨라, 꿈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일 퍼센트 정성, 킬링 리더, 힐링 리더 등이 있습니다. 새로운 인생은 새로운 생각을 만날 때 가능하며 새로운 생각은 새로운 언어를 만날 때 시작된다고 합니다. 과거의 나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해로운 언어를 버리고 이로운 언어를 받아들일 때 인생의 반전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언어, 이로운 언어를 만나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내 상처의 크기가 내 사명의 크기다. 송수용 지음, 스타리치북스. 나는 금강석과 같은 사람이다.
금강석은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돌처럼 보인다. 하지만 금강석을 잘 재련해내면 찬란한 금이 되어 나온다. 세상은 보통 나의 겉모습만 보고 나의 가치를 판단한다. 내 안에 어떤 흥미, 어떤 재능, 어떤 강점이 있는지 관심이 없다. 그래서 세상은 나를 보고 쉽게 그냥 돌이라고 정의해버린다. 나는 그냥 돌이 아니다. 나는 금강석과 같은 사람이다. 겉으로 보이는 돌만 보지 말고 내 안에 숨겨진 금을 보자. 내 곁에 있는 사람도 금강석이다. 그의 돌을 보지 말고 그 안에 숨겨진 금을 보고 그를 인정해주며 존중해주자. 표정이 학력이나 스펙보다 훨씬 중요한 능력이다. 사람들은 자신의 표정이 자신의 인생에 얼마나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내가 사람들에게 아무 말하지 않고 있어도 사람들은 나를 자기들 마음대로 평가한다. 그들은 내 표정만 보고 나를 판단하는 것이다. 표정은 내 생각과 상관없이 사람들에게 소리친다. 내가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라고. 내가 저런 행동을 할 것 같은 사람이라고. 표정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대하게 인생에 영향을 미친다. 내가 표정을 관리하지 못하면 표정이 내 인생을 관리한다. 표정이 학력이나 스펙보다 훨씬 중요한 능력이다. 표정은 세상이 나를 인식하는 첫 번째 신호이기 때문이다. 내가 속한 곳이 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곳이 나를 결정한다. 햇볕이 들지 않는 반지하 방에서 살다 보면 늘 기분이 가라앉고 우울해지기 십상이다. 그 마음으로 고객을 대하고 사람을 만나면 그 감정이 고스란히 상대에게 전달된다. 그런 마음으로는 어떤 성과도 낼 수 없고 점점 더 우울한 인생으로 가라앉게 된다.
비록 반지하에 살고 있지만 그 집을 나설 때에는 마음속에 삼 년 후 살게 될 멋진 집을 그려보라. 그리고 삼 년 후에는 반드시 그런 집에 살 거라고 스스로에게 다짐하고 외쳐보라. 심장이 뜨거워지면서 두 주먹에 불끈 힘이 들어갈 것이다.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에게서 열정을 느낄 것이며 삼 년 후 나는 그 집에 살고 있을 것이다. 내가 속한 곳이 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곳이 나를 결정한다. 결정은 상대방이 하는 것이다. 사람들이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상대방이 해야 할 결정을 자신이 미리 해버리는 것이다. 음식물 처리기 회사의 부사장 시절 제품 디자인을 제대로 하고 싶었으나 회사에 자금이 없었다. 서점에 가서 이노베이터라는 책을 발견하여 읽고 이노 디자인의 김영세 회장을 연락도 없이 무조건 찾아갔다. 온 마음을 다해 간곡하게 디자인을 부탁드렸다. 김영세 회장은 나의 눈을 한참 동안 바라보더니 초기에 돈이 들어가지 않는 로열티 방식으로 디자인을 해주었다. 덕분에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었다. 돈이 없으니까 어차피 안 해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찾아가 보지도 않고 상대방이 해야 할 결정을 본인이 미리 해버리면 기회는 나에게 영원히 찾아오지 않는다. 내가 할 일은 일단 찾아가는 것이다. 제안을 하는 것이다. 결정은 상대방이 하는 것이다. 때로는 말이 비수로 날아든다. 새로 만들어진 칼만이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말이 칼이 될 수 있다. 얼마 전 너무나 가슴 아픈 뉴스를 보았다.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이 엄마와 방에서 학교 성적 얘기를 하고 나오자마자 바로 아파트에서 뛰어내렸다는 기사였다.
엄마는 학생이 잘 되라고 말했을 것이다. 학생의 미래와 인생을 생각해서 말했을 것이다. 그러나 학생은 엄마의 말을 듣고 그 짧은 인생을 마감하고 말았다. 말이 칼이 될 수 있다. 이 말칼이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내가 맞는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내가 아무리 맞다고 생각하고 말해도 상대방의 마음이 다르게 받아들이면 나의 말은 비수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엄마의 말이 맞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자녀가 행복한 것이 중요한 것이다. 한마디 말이 인생을 바꾼다. 하루아침에 가세가 기울자 소년의 집에는 매일 빚쟁이들이 들이닥쳤다. 그들과 마주치고 싶지 않았던 소년은 밖을 돌아다니다가 밤늦게 집으로 돌아왔다. 어느 날 국어 선생님이 시를 써오라고 숙제를 내주었다. 시가 뭔지도 몰랐고 시를 써본 적도 없는 소년은 고민 끝에 자갈밭에서 라는 시를 썼다. 가난으로 힘든 자신의 마음을 자갈에 비유한 시였다. 소년의 시를 보고 선생님이 말했다. 넌 훌륭한 시인이 될 수 있을 거야. 앞으로 계속 시를 써보렴. 그 소년이 바로 우리나라 최고의 시인으로 손꼽히는 정호승 시인이다. 선생님의 한마디가 평범한 소년의 마음에 시인의 불씨를 심어준 것이다. 말 한마디가 죽어가는 한 사람의 인생을 살릴 수도 있다. 사람의 마음에 용기를 주는 한마디는 어떤 약보다 귀한 명약이다. 목소리에 기쁨, 신뢰, 자신감을 담아라. 식당이나 매장을 들어설 때 인사하는 직원의 목소리를 들으면 그곳이 잘 되는 곳인지 곧 문을 닫을 곳인지 알 수 있다.
밖에서 자기 생활에 시달리다 매장을 찾아온 손님들은 대부분 지쳐 있다고 보면 된다. 그런 그들에게 직원이 기쁨, 신뢰, 자신감이 느껴지는 목소리로 인사하고 안내를 하면 손님은 자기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어 매장에 대한 우호적인 기억을 저장하게 된다. 목소리 하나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다. 목소리에 기쁨과 신뢰와 자신감이 담겨 있으면 어느 곳에 가서도 환영받을 사람이 된다. 스펙이 부족하고 돈이 없고 학벌이 모자라도 누구를 만나든 기쁨, 신뢰, 자신감이 담긴 목소리로 말하자. 나도 모르게 나를 아끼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된다. 그리고 마침내 내 마음속 꿈을 이룰 날이 찾아온다. 능력이 없어 못하는 것이 아니라 연습을 안 해서 못하는 것이다. 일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자신이 그 일에 능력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 일을 위해 투자한 시간을 살펴보면 실제로 그 일을 해내기 위한 연습량이 충분치 않았음을 발견한다. 양이 쌓여야 질의 전환이 이루어진다. 몇 번 거절당하고 받은 상처로 자신이 그 일에 능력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아직 능력을 언급할 정도의 시기가 안 된 사람이 시도도 해보지 않고 지레 포기하는 것이다. 김연아 선수의 기량은 남다른 연습으로 만들어졌다. 박지성 선수의 실력은 피나는 연습이 만든 것이다. 조성진 피아니스트의 감동은 끝없는 연습의 결실이다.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연습을 안 해서 못하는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 목소리에 기쁨, 신뢰, 자신감을 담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항상 큰 용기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